안녕하세요. 또리쌤이에요. 자, 저 파마했어요. 단정해졌죠, 그죠? 아, 머리는 정말 잘 못 만지겠어요. <laughs> 자, 오늘 연산군 이야기 두 번째. 자, 여기 보시면 자, 연산군, 장녹수, 흥청망청 키워드가 있죠, 그죠? 자, 이 연산군이 얼마나 그 난폭함을 어, 상징하는 인물인지 어, 이제 오늘 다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 연산군이 이제 정치는 뭐 나라 살림, 뭐 백성 이런 거는 다 이제 제껴뒀어요. 이제는 놀겠대요. 사냥을 하고 그리고 어, 잔치를 벌이고 그러겠대요. 그래서 궁궐에서 맨날 잔치가 벌어져요. 자, 그런데 신하들을 이제 부르는데 부부 동반을 해서 불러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부 동반에 들어오면 실컷 술 먹고 이제 놀다가 돌아가야 되잖아요, 신하들이. 그러면 마음에 드는 이제 그 신하의 부인이 있다. 그러면 신하 보고 너 혼자 가. 부인 두고 가라. 이래요. 막장이죠, 그쵸? 음. 그리고 어, 그 사냥을 이제 나가는데 사실은 임금이 사냥 나가는 것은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한번 나갔다 올 때마다 비용도 많이 들거니와 사람들이 뭐 다닐지를 못하죠. 임금이 지나가는 길은. 그리고 그러니까 불편함이 너무너무 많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임금이 사냥 좋아하는 임금이 한번 가려고 그러면 신하들과 굉장히 씨름을 많이 해야 돼요. 막. 자, 그런데 연산군은 안 그러겠죠. 그죠? 그래서 그 왕이 행차하는, 그러니까 말을 타고 막 지나가는 그곳의 민가를 막 헐어요, 막. 그러니까 굉장히 길을 넓히, 넓게 만들었죠. 그 거기에 백성들의 집을 그냥 헐어버리면 이 사람들은 집을 잃고 이제 떠돌아다니는 거죠. 안중에도 없어요. 거기다가 더 심한 건 뭐냐면 나라의 인재를 양성하는 가장 최고, 가장 높은 교육기관이 있죠. 어, 성균관. 이 성균관은 임금들도 사실은 어쩌지 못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임금이 만약에 뭔가 하려고 할 때 신하들의 반대에 부딪혀요. 그래도 고집을 막 피우잖아요. 신하들이 마지막으로 어디로 가냐면 성균관으로 가서 유생들을 움직여요. 너희들이 가서 임금을 좀 막아라. 그래서 이 성균관 유생들이 집단 행동을 하잖아요. 왕도 어쩌지를 못하, 못해서 본인의 그 주장을 철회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해요. 그 성균관, 그 성스러운 성균관, 거기에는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물론 학교잖아요. 그런데 공부를 하는 그런 기능 이외에도 왕도 유학자이기 때문에 공자를 모시는 사당을 지어서, 그러니까 성균관은 두 가지 목적이 있는 거예요. 제사 지내는 그런 기능이 있고 교육을 하는 이제 그런 기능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왕들도 성균관은 정말 성스러운 공간이라 지금 성균관대학교가 있는 그 주변이 바로 반촌이라고 부르면서 성균관에 물건을 대는, 뭐 고기가 됐든 뭐, 뭐 제품 책이 됐든 이런 것들을 대는 그런 이제 천민들이 살던 동네예요. 그런데 그 반촌, 천민들의 동네를 어 군사들이 만약에 뭐, 뭐 누구 범인을 잡는다는 목적으로 들어간다? 안, 못 들어갑니다. 그 반촌 내 그 촌주 허락을 받지 않으면 못 들어가요. 이 정도로 성스러운 곳이라고요. 그런데 그 성균관을 연산군이 헐어버려요. 그리고 사냥터로 만들어버려요. 말 다 했죠, 그죠? 이 정도예요. 그런데 이 연산군이 그 각종 마음에 드는 여자를 보기만 하면 뭐 그냥 볼 것도 없어. 이 사람 신분이 뭔지 뭐 어떤지 가리질 않아요. 그래서 원성도 자자하지만 대놓고 말도 못합니다. 말하는 순간 끝장이에요, 그냥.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그 민심 위반도 뭐 물론이거니와 신하들도 자꾸 등을 돌리잖아요. 바른 말을 하는 신하들이 자꾸 없어져요. 그런데 그래도 충성심에 그리고 뭐 나라를 위한다는 마음, 백성을 위한다는 마음에 자꾸 그렇게 바른 소리 하는 신하들이 남아요. 있어요. 자, 그러면 연산군은 그 소리가 듣기 싫으니까 이 신하들을 자꾸 숙청을 하면서 결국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목에다가 신하들 있잖아요. 그죠? 신하들 있잖아요. <laughs> 목에다가 끈을 이렇게 매달아가지고 나무패를 하나 이렇게 묶고 다니라 그래요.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어, 혀는 뭐 그 목을 베는 칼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줄줄이 문장을 써놓은 거예요. 그거를 신언패라고 해요. 그러니까는 말을 하지 마라. 입 다물어라. 음, 그런 거를. 그러니까 이 신하들이 임금이 아무리 뭐, 뭐 이상한 짓을 해도 절대 너희들은 거기에 대해서 갖다붙다 말하지 마라. 어, 이런 식으로 패를 이렇게 메고 다니라고 하는 거죠. 그 정도예요. 자, 그런데 연산군한테는 어, 그 상선, 그러니까 내관인데요. 연산군이 아기 때부터 연산군을 돌보던 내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연산군이 왕이 됐을 때 가장 높은 직급인 상선까지 올라가는 내관이 있었는데 김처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김처선이 가만히 보니까 이러다가 아끼는 아끼는 왕 연산군이 결국은 결과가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연산군한테 그러지 말라고 직언을 해요. 근데 연산군은 그거죠. 다른 신하들이 나한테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은 내가 분노해서 숙청하고 막 그러는데 그냥 그랬어요. 근데 김처선이 말을 하니까 그 충격이 더 큰 거죠. 내가 아버지처럼 믿고 따르던 사람이 맞아? 나, 내가 잘못됐다고 하네. 나보고 하지 말라고 하네. 나쁘다고 하네. 여기 충격이 되게 컸어요. 그래서 김처선을 잡아다가 마당에 앉혀놓고 직접 국문을 합니다.
네가 나한테 반감이 있고 영, 욕심이 있지 않는 이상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나는 왕인데. 그러니까 김처선이 묶여와가지고 꼿꼿하게 그래요. 지금 왕이 하는 짓이 그게 옳은 짓이냐. 절대 해서는 안 될 짓을 하고 있다. 그러지 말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멈추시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연산군이 분노를 못 참고 저놈의 혀를 잘라버려라. 그래요. 그래도 말을 할 수 있나 한번 보자. 혀를 잘라요. 근데 김처선이 막 이제 피를 흘리면서도 계속 이제 손짓 발짓 막 이러니까 말을 해봐라. 이제 그런 거 지금이라도 그 말 해봐라. 그러니까 이 김처선이 피를 뚝뚝 흘리면서 펜, 이렇게 붓과 이제 그 종이를 갖고 오라 그래서 쓰는 거죠. 내가 말을 이렇게 이렇게 지금 혀를 잘라서 말을 못하게 해놓고 지금 말을 하라고 하느냐. 자, 그렇다면 내가 글을 써서 말하겠다. 이분도 보통 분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정말로 정말로 아끼는 거예요. 연산군이. 여기서 멈췄으면 좋겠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쓰니까 연산군이 오 이러면서 팔다리를 모두 잘라버리라고 해요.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목이 잘려서 죽죠. 김처선이. 얼마나 김처선에 대한 분노가 컸으면 김처선의 고향 집에 집을 다 부수고 그리고 땅을 파서 거기다 물 고이게 연못을 만들어 버려요. 이것은 어, 할 수 있는 형벌 중에 가장 큰 형벌로 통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우주 원래 우주 세상은 음과 양으로 이렇게 맞물려서 돌아간다고 하잖아요. 우리 태극기처럼, 태극의 태극문양처럼. 그런데 해는 양의 기운이고 물은 음의 기운이에요. 그리고 왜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집은 양택이라고 하고 돌아가신 분 땅속에 묻히는 그런 무덤은 음택이라고 하죠. 근데 이 음 중에서 물이 가장 음기가 세요. 그러니까 이 집에 양기를 모두 물로 이렇게 묻어 눌러버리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집은 후손들이 발복을 못하죠. 그러니까 후손이 끊기거나 아니면 이어진다 하더라도 출세도 못하고 아니면은 그 가문을 유지 못하지 못하고 이렇게 믿고 있었거든요. 풍수지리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집안 가문으로 봤을 때는 이게 가장 큰 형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김처선의 집을 그렇게 고향집을 물로 이렇게 연못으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김처선의 이름, 이제 첫자 들어가는 첫 이름, 이 이름을 쓰질 못하게 해요. 그러니까 이 글자를 못 쓰게 만들어요. 이 글자를 입에 올렸다가는 정말로 그냥 목이 잘리는 거죠. 이 정도로 분노를 해요. 그런데 이 정말 가릴 거 없는 이 연산군이 딱 한 명 꼼짝 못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장녹수라고 불리는 여자예요. 이 장녹수는 연산군보다 연상이에요. 나이도 많고 그렇게 이쁘질 않았대요. 근데 연산군이 장녹수한테 폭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장녹수가 하는 말이라면 모두 통과. 그리고 맨날 장녹수, 장녹수의 치마품에 어, 쌓여가지고 이제 그 헤어나올 줄을 몰라요, 막. 그래서 어느 정도였냐 하면은 장녹수가 이 왕인데, 그죠? 왕을 막 이렇게 부르는 호칭을 너 나한테 누나라고 해봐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거나 어, 막 혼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말을 굉장히 방자하고 막 버릇없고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도 이 정도면은 뭐, 뭐 삼족을 멸해도 사실은 부족하지 않을 그 정도의 방만함을 보이는데도 연산군은 거기에 그냥 웃으면서 같이 놀고 그랬다고 해요. 이 장녹수가 이렇게, 그러니까 장녹수 품에 빠져가지고 국정을 돌보지 않으니 엉망이겠죠, 그죠? 신하들은 다 바른 말을 하는 신하들은 다 없어지고 흩어지고 뭐 죽어버리고 하지도 않고 입을 다물어버리고요. 그래서 연산군 옆에는 아부를 하는 그런 간신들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냐고요. 자, 그래서 이제 나라는 망했다 막 사람들이 이제 한탄을 하겠죠. 자, 그런데 이 연산군은 여자들을 불러모으다 불러모으다가 그것도 이제 부족해서 전국에 예쁜 여자들을 잡아오라고, 그러니까 그 데리고 오라고 관청을 설치를 하고 임명을 이제 띈 사람들이 이렇게 지방으로 갑니다. 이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채홍사라고 해요. 이 채홍사 직책을 띈 사람들이 전국을 다니면서 이, 이 여자들이 유부녀인지 뭐 나이가 어린지 이거 이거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할당량을 딱 받으면 채우기 위해서 그냥 잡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무수히 궁궐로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그 여자들 이제 품에서 이렇게 이제 그 사이에서 이렇게 흥청망 노는 거죠. 자, 이 흥청망청이라고 하는 요 사자성어가 있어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죠? 그냥 뭐 무분별하게 낭비하고 뭐 그냥 가릴 거 없이 그냥 막 흐드러지게 노는 것, 이걸 흥청망청이라고 하잖아요. 요 흥청망청이라는 말이 이 사자성어 같지 않은 사자성어가 여기 연산군 때에 만들어져서 내려온 말이에요. 이 흥청망청은 흥청이라고 하는 관청이 있었고요. 요 흥청은 요 채, 채홍사들이 어, 데리고 온 여자들 중에서 어, 좀 더 능력이 있거나 용모가 빼어나거나 이런 사람들을 모아서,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엑기스만 모아놓은 그런 어, 그러니까 이, 사, 이 여자들을 흥청이라고 불렀어요. 자, 그러니까 이 흥청들이 어찌 보면 연산군이 가장 그 마음에 드는 사람만 뽑아 올린 그런 거죠.
요 흥청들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말이 생겨났거든요. 자, 연산군이 어, 연산군 때문에 생겨난 이 흥청망청의 그 어원과 그리고 연산군이 결국은 이제 쫓겨나게 되는 그런 과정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 또 다시 참았다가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저는 제가 말이 좀 약간 빠른 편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흥분하거나 아니면 제가 막 어, 재밌거나 그러면 저도 모르게 더 빨라지거든요. 지금 충분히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산군을 못 끝냈네요, 제가. 어, 자, 다음 시간에 우리 연산군에 대해서 한번 마무리를 해도, 해보도록 하게, 할게요. 자, 오늘도 재밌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요. 자, 옥돌램프에서 튀어나온 또리쌤이었습니다.